자, 여러분들 오늘 클로봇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로봇은 국내 로봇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으로서 지능형 로봇 서비스와 이종 로봇 관제 플랫폼 시장을 선도함에 따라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올라간 종목이죠. 성장세 보이면서 한번 조정 나오고 다시 한번 반등 나오는 이런 모습들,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야 될 건 핵심 모멘텀들이 어떤 것으로 연결되어 있냐는 겁니다. 전 세계적인 로봇 기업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사종 보행 로봇 스팟에 대한 국내 공식 파트너사가 바로 이 클로봇이거든요. 자, 지금 보스턴 다이내믹스 나온 게 뭡니까? 아틀라스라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나왔잖아요. 그렇다 보니 이 휴머노이드 로봇 출시에 따라 클로봇이 대규모 반사 수혜를 볼 수 있다는 부분들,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클로봇에 어떤 주가 영향을 줄지, 추가적인 상승 랠리에 대한 모멘텀이 될 수 있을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걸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 결과가 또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 보스턴 다이나믹스와의 협업 강화, 대규모 수주 전망, 특히나 국내 최대 규모의 이종관제 플랫폼이 있기 때문에 스마트 팩토리의 핵심 기술로도 떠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많은 대기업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른 수주 전망에 따라 대규모 호재가 주가에 대한 견인력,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딱 하나예요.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이 목표가를 여러분들이 디테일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걸 알고 있지 못하면 오늘처럼 이런 조정 나오는 음봉 있죠. 제가 고점 찍고 다시 밀리고 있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좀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지, 다시 이 구간처럼 쭉 밀려버릴까봐 프로그램도 매도를 하고 있다 보니까 따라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지에 대한 심리적 변화들 여러분들이 불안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근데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고 말씀드릴 거예요. 오히려 하방이 아닌 상방을 노릴 수 있는, 기대할 수 있는 호재가 상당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디테일하게 알고 있는 상태에서 value를 평가하고 그 value 평가된 금액을 기반으로 목표가를 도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근데 이런 거 좀 확인하는 게 어렵잖아요. 정보부터 확인하는 게 어렵다 보니까 저희가 좀 따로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저희 리서치에 대한 내용으로 지금 클로봇이 기대하는 모멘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모멘텀들을 바탕으로 봤을 때 앞으로에 대한 사업 전망치가 있겠죠. 그 전망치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는 건지 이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 결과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이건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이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하드웨어를 넘어서는 로봇 소프트웨어의 가치까지 평가가 될 겁니다. 다른 로봇들을 한꺼번에 제어할 수 있는 역량은 클로봇만의 강력한 모멘텀이기 때문에 보스턴 다이나믹스와의 시너지가 굉장히 크게 확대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이에 따라 향후 휴머노이드나 그 외 로봇들, 이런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먼저 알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게 좀 영상에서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따로 요청 주신 분들에게 이 내용 자체를 좀 전달 드릴 건데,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 하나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클로봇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클로봇에 대한 정보 전달 드릴 거고, 정보는 이제 무료로 전달 드릴 거예요. 국내 로봇 소프트웨어 업계의 독보적인 플랫폼 사업자이자 하드웨어에 국한되지 않는 유연성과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그 파트너십을 통한 추가 수주 전망 랠리까지 누적된 수주가 실적으로 연결되는 원년인 만큼 실적 turnaround를 확인하면서 장기적 관점에서의 접근성을 높여가고 있는 겁니다. 이종 로봇 통합 관제 표준화가 글로벌 플랫폼으로 자리 잡게 된다면 유지관리에 대한 부분도 있겠지만 시장에 대한 니즈 자체도 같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알고 계셔야 한다는 거예요. 이걸 알고 있어야 목표가에 대해서까지 도출이 가능한 만큼 여러분들이 목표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디까지 가져가면 되는 건지, 그럼 이런 조정들의 마음이 흔들리질 않아요. 그래서 이거 읽어보시라고 말씀드린 거니까 혹시라도 아까 요청 못하신 분들, 확인 못하신 분들은 정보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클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클로봇에 대한 정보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과 한 가지 봐야 될 게 뭐냐면은 지금 바로 증시에 대한 흐름입니다. 제가 이 당시에 고점 만들어지고 이런 조정 흐름들, 전형적인 박스권 내에 갇혀있는 매물 소화 구간이기 때문에 전고점 돌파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런 저점 자리 절대 걱정하지 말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역시나 바로 지켜졌었고, 그리고 전고점 결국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이 급하게 나왔죠. 근데 특징이 뭐냐면은 시장이 이 자리부터 달라졌던 게 선별적 장세에 들어갔다는 거였어요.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려왔습니다. 선별적 장세라 하면 가는 놈만 간다는 건데, 최근 이때 불장이라고 진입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투자에 대한 난이도가 갑자기 확 올라갔다고 느껴지셨을 거예요. 이게 다 선별적 장세라서 그렇습니다. 이제 가는 놈만 가다 보니까 종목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섹터에 대한 선별도 중요하고. 근데 이 전고점 돌파 이후 상승 랠리 나올 때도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랑 이 자리랑 투자에 대한 난이도가 다르다고 또 느껴지실 거예요. 왜냐면 지금 시장 고점 돌파 이후 추가 상승 랠리 구간 나올 때도 마찬가지로 시장의 선별적 장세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종목 고르는 게 진짜 중요해져요. 어떤 종목을 골랐냐, 어떤 섹터를 선별했냐에 따라 체감 난이도가 극과 극으로 달라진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을 다 세세하게 고르는 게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좀 준비한 게 하나 있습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 여섯 시마다 여러분들에게 당일 관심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오전 여섯 시라고 적혀있는 거 확인되고 계시죠? 지금 나갔던 것 중에 하나 가져온 건데 십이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자, 그날 아침 여섯 시에 동양고속을 말씀드렸어요. 이제 매수가 만 삼천 원 이하, 매도가 이만 오백 원 이상을 본다. 자, 이제 정부 재개발 추진에 따라 강남 복합개발 추진, 그리고 이런 모멘텀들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대장주가 천일고속인데 천일고속은 거래량이 너무 적어가지고 잡을 수가 없고, 그 대신 동양고속에 대한 눌림이 유효하다. 참고로 목표가는 그냥 참고치로만 보는 거지 그 이상도 전망이 가능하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여섯 시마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어요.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본다면, 자, 이게 동양고속의 차트입니다. 이제 말씀드린 날이 바로 이날이죠. 이날이 십이월 일일 월요일이고요. 자, 아침에 시초가 만 삼천팔백십 원, 근데 저가가 만 이천오백사십 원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매수기가 충분히 나왔죠. 그래서 매수가 됐고 그 다음 날에 바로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오늘도 보니까 상한가에 또 들어갔네요. 자, 이처럼 지금 시장이 가는 놈만 가는 장입니다. 변동성이 큰 장이기 때문에 이 선별적 장세에서는 어떤 종목을 골랐는지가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단순히 주가가 올랐다가 빠졌다고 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종목을 왜 들어가야 하는지 그 모멘텀에 대해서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상한가에 들어간 만큼 내일 또 추가 흐름 기대할 수 있겠죠. 이게 선별적 장세의 특징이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저희 채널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주 전달 드리고 있는데 좀 관심이 있다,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있는 번호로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신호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그 문자 확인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받아보실 수 있게 전달해 드릴 거고요. 자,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전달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무료로 전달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보세요. 왜 이 종목에 들어가야 되는지 그 이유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자, 매일 아침 여섯 시입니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말씀드리고 있는 만큼 꼭 확인 한번 해보세요. 더구나 신청하신 분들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삼성에서 다음 먹거리로 좀 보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삼성은 대규모 엠앤에이만을 추진을 해왔었어요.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고, 특히 그 오디오 부분도 하나 있었고, 이번에 플렉트까지 인수를 했었죠. 이제 젤스까지도 확보하면서 지금 삼성전자는 앞으로 성장 산업에 대한 그 기틀을 계속해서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빠져있는 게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에이아이 분야예요. 이게 특히 지금 하드웨어는 뭐 만들었다 치더라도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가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확보한 자금이 얼마나 있냐면요. 현재 현금성 자산만 백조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순현금만 본다 하더라도 팔십육조죠. 엄청난 자금을 확보한 상태고, 삼성전자가 그동안 공격적인 엠앤에이를 안 했었던 만큼 이번에 본격적으로 엠앤에이를 추진하면서 특히나 에이아이, 자, 이번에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도 반도체 납품을 허가를 받으면서 그에 따른 추가적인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투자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종목이 있다면 그 종목은 엄청난 수혜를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직수혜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데 지금 기대감을 갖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좀 나는 장기적으로 종목을 좀 바라보고 싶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단타 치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 이 내용을 꼭 잘 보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굉장히 큰 상승세를 보였고, 얘네들은 해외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이죠. 지금 확인된 종목 하나가 이 에이아이 대규모 투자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핵심 수혜주로 떠오를 거고, 특히 백조에 대한 대규모 자금 지원, 그에 따른 엄청난 성장세와 함께 에이아이라는 강한 테마가 붙으면서 안정적으로 그 성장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최근 보시면 조선도 그렇고 뭐 원전도 그렇고 상승세가 단숨에 치고 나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올라가잖아요. 꾸준한 상승 흐름. 지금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내용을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삼성 인공지능 대규모 투자 그리고 소프트웨어 관련해가지고도 좀 기대할 수 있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결과를 좀 볼 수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내용 전달 드리려고 하니까 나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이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 빠르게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에이아이 관련해서 굉장히 기대할 포인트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되고, 그리고 지금 모든 종목들이 다 반등한 게 아니죠. 그 사이에서 숨어있는 진또배기 종목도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더 이상 손실 보지 말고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성공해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좀 종목 알고 싶다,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사이사오 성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